안녕하세요. 명품스윙 에이미 조 프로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도 까스텔바작 가을 겨울 신상을 입고 나왔습니다. <laughs> 어떤가요? 오늘은 여러분들이 정말 고민 많이 하시는 왜 필드에만 나오면 topping 미스가 나올까요? 하는 부분을 코스에서 굉장히 쉽게 고칠 수 있도록 에이미화 시켜서 쉽고 재밌고 빠르게 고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. 코스에서 topping이 나기 시작하면 계속 연달아 나오게 되는데요. 이럴 때 당황하지 않고 신속하게 잡을 수 있는 방법 보여드릴 거예요. topping이 나는 경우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대표적인 부분은 보통 이제 스윙이 너무 급해지면서 팔로 당겨치면서 topping이 나거나 또는 공이 어디로 날아가는지 너무 궁금해서 head up을 하면서 topping이 나는 경우, 이 두 팁은 정말 귀에 딱지가 않도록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<laughs> topping을 없애기 위해서 제가 어깨 플레인 연습 방법을 보여드릴 건데요. 두 단계로 나누어서 굉장히 쉽게 코스에서 할 수 있도록 해드릴 거예요. 일단 topping을 없애려면 셋업을 했을 때 여기 앵글 보이시죠? 척추 앵글과 무릎 앵글을 유지한 상태에서 어깨 플레인을 집중해 주시면 돼요. 이렇게. 그래서 어깨 플레인이 샥, 샥 이렇게 터닝을 하죠. 그러면 만약에 head up을 하면 어깨 플레인이 땅과 평행되는 거를 볼 수 있고요. 팔로 당기면 마찬가지로 일어나면서 회전이 올바르게 이루어지지 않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두 단계로 보여드릴 건데 지금 첫 번째 단계는 바로 어깨 플레인에만 집중하는 거예요. 어깨 플레인, 내가 공을 치면서도 어깨가 왼쪽 어깨가 공을 가리키고 오른쪽 어깨가 공을 가리키도록 이 어깨 플레인을 만들어주는 거예요. 그러면 드라이버를 이 느낌대로 칠 건데요. 공 맞는 거 신경 쓰지 않고 약 칠십 퍼센트 스피드로 아주 천천히 셋업 앵글과 어깨 플레인만 집중하면서 공을 맞힐 거예요. 이런 느낌으로. 어우, 굉장히 잘 맞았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쳐야 될 것 같네요. <laughs> 지금은 제가 진짜 공 결과는 신경 쓰지 않고 셋업 앵글과 어깨 플레인만 집중하면서 치는 거 보셨죠? 일단 이렇게 머리 드는 거나 팔 당기는 거를 일단은 좀 슬로우 다운을 시켜주셔야 돼요. 이제 바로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갈 건데요. 두 번째 단계에서는 양팔을 뻗는 것을 집중해 볼게요. 그래서 조금 더 이해하시기 쉽게 삼각형을 준비를 해봤는데요. 이 삼각형을 유지한 상태에서 최대한 공을 맞도록 해주는 거예요. 양팔이 이루고 있는 삼각형은 사실 하프 스윙 구간을 지나가게 되면 삼각형이 좁아지잖아요.
하지만 이제 다운스윙 내려올 때 이 삼각형을 쭉 멋지게 펴주는 이 임팩트 존 구간에서 삼각형을 멋지게 유지해주는 것이 이번 단계의 포인트예요. 이번에도 아까 전과 같이 칠십 퍼센트 정도 스피드를 줄여서 일단 어깨 플레인은 비슷하게 유지를 하면서 최대한 삼각형을 멋지게 만들면서 쳐볼게요. 와, 진짜 잘 맞았어요. 어, 저도 약간 이 터닝하고 팔 펴는 거를 집중을 해야 할 것 같네요, 여러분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제가 이 셋업 앵글을 유지를 하고 어깨 플레인을 집중을 하면서 이 삼각형이 쭉 멋있게 뻗어지도록 집중을 했어요. 여기에서 만약에 당기게 되면 이런 식으로 삼각형이 찌그러지는 걸 볼 수 있고요. 또는 head up을 하게 되면 내려치면서 또한 삼각형이 찌그러지게 돼 있습니다. 블락 디자인은 허리가 잘록해 보여서 너무 예쁜데요. 옷감이 또 진짜 스윙하기 세상 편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코스에서는 이렇게 밝은 색상으로 매칭을 해주시면 훨씬 더 돋보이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저의 favorite 컬러는 코랄입니다. 필드에서 topping이 한번 나기 시작하면 풀스윙 Chip shot 할 것 없이 다 나올 수 있잖아요. 그래서 특히 이렇게 내리막 chip shot이 걸리게 되면 무조건 topping 예약입니다. 이 내리막 chip shot은 사실 좀 굉장히 어려운 샷이긴 하지만 제가 가장 좋아하는 chip shot이기도 해요. Chip shot을 topping을 내지 않기 위해서 일단 셋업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 셋업이 한 구십 퍼센트 먹고 들어가요. 일단 올바르게 셋업을 해놓으면 조금 실수가 나와도 미스 샷이 크지 않아요. 그러면 일단 기본 자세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왼발이 낮은 내리막일 경우 스탠스를 넓게 잡아줘요. 넓게 잡고 볼 포지션은 보통보다 볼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경사에 따라 달라지죠. 지금은 조금 가파르기 때문에 볼 두 개 정도 가운데서 우측으로 뒀어요. 그리고 중심은 왼발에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넣었는데요. 이게 진짜 중요해요. 왼발에 칠십 퍼센트를 넣고 백스윙 할 때 유지를 해주고 다운스윙 할 때는 조금 좌측으로 체중을 이동을 해줘요. 백스윙 할 때 칠십을 꼭 유지해줘야지, 안 그러면 뒷땅 top ball이 엄청나게 나올 수 있습니다. 칠십 퍼센트 굉장히 중요해요. 그리고 짧게 잡고요. 가까이 서고요. 왼쪽에 넣었죠. 그리고 이럴 경우 아무래도 저는 지금 오십팔 도 로브 웨지를 가지고 있는데요. 경사 때문에 오십팔 도가 굉장히 각도가 서게 되고요. 갭 웨지나 피칭 웨지 정도 치는 각도로 변할 수 있기 때문에 공이 낮게 나가고 또 떨어졌을 경우 많이 굴러나갈 수 있게 돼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보통 제가 로브 웨지로 삼분의 이 정도를 떨어뜨려서 나머지 삼분의 일을 굴러가게 한다면 지금처럼 내리막은 한 사분의 일이나 삼분의 일 정도만 랜드를 할 거기 때문에 경사를 계산을 해서 랜딩 스팟을 골라주셔야 돼요. 이렇게 준비가 됐으면 한번 해볼게요. 왼발 넣고 짧게 잡고 칠 때 아까 전에 저희가 했던 두 단계를 합쳐서 이 어깨 플레인과 이 삼각형을 최대한 유지하고 칠 거예요.
약간 실수가 나왔는데 굉장히 잘 쳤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까스텔바작 이천이십일 년도 신상 가을 겨울 패션을 보여드렸고요. 밝은 컬러로 매칭을 했고 스윙하기 굉장히 편한 소재 소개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코스에서 자주 하시는 탑핑 실수를 아주 쉽게 두 단계 연습으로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에이미와 시켜드렸는데요. 어, 일단 topping이 나오기 시작하면 처음에는 칠십 퍼센트 스피드로 어깨 플레인을 집중을 해주시고요. 두 번째 단계로는 이 팔을 뻗는 느낌을 하기 위해서 삼각형을 만드는 거를 알려드렸어요. 그리고 내리막 Chip shot이 나올 경우에는 셋업을 일단 제가 보여드린 대로 잘 잡아주시고요. 똑같이 어깨 플레인과 삼각형을 집중을 해서, 어, 치는 방법 보여드렸습니다. <laughs> 그러면 이제부터 topping이 나오셔도요, 간단한 방법을 통해서 한 홀 안에 바로 잡으실 수 있으실 거고요. 더 이상 탑핑 고민은 고민 고민하지만 <laughs> 더욱더 멋진 샷으로 멋진 플레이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오늘도 함께 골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질문 있으시면 Ask Aimee 섹션으로 와주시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